네, 반갑습니다. 네. 어, 저는 이제 오늘 그 자는 잠에 주님 만나는 복에 대해서 잠깐 예, 말씀을 전하려고 예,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예, 제가 새벽 기도로 와서 어, 기도하다가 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제가 페이스에도 글을 올렸지만 예, 우리가 이 땅에 살다가 어차피 이 땅은 우리가 영원히 사는 곳이 아니잖아요. 예, 어, 언젠가는 이 땅을 떠납니다. 앞서거니 뒤서거니 남녀노소 뭐, 어, 죽는 날이 정해진 것이 아니고 어, 젊은 사람도 사고로 질병으로, 예, 나이 든 사람은 노화로, 예, 뭐 어떤 사고든지 어떤 일이든지 우리는 이 땅을 떠납니다. 예, 그런데 어제 이제 어, 지난 예, 우리 외국에 있을 때 예, 아버지가 예, 소천하셨던 우리 선교사님 어머님이 혼자 되셔서 위로하러 예, 갔습니다. 어, 심방하러 간 거죠. 근데 남양주 대계원, 대계원역에 내려서 이제 버스를 타고 갔는데 에, 이제 그 가는데 한 두 시간 반 정도 <laughs> 걸렸어요. 에, 이제 그 오 호선 타고 또 칠 호선 타고 또 무슨 선 청춘 뭐, 뭐 무슨 선 또 타고 이렇게 가서 이제 했는데, 하여튼 이제 퇴계원역에서 만나기로 해서 제가 좀 한, 한 시간 일찍 갔어요. 항상 일찍 가서 이제 전도지를 들고 갔거든요. 예, 전도지를 들고 또 이제 남는 시간에는 전도하면 되겠지 이러고 갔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 가니까 공기도 좋고 서울보다 예, 역 앞에는 예, 노인들하고 조금 젊은 분들 이렇게 앉아 계시더라고요. 주로 노인들이 앉아 계시는데 제가 전도지를 돌리면서 예수님 믿으세요 하고 이제 이렇게 하다가 어, 그 세 분이 앉아 계시는데 한 분이 전도지를 받고 이제 뭐 천국이 어디 있느냐고 하면서 이제 또 부정적인 이야기를 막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옆에 앉아 계시는 그 조금 더 나이 드신 분이 자기는 성경을 많이 안다는 거죠. 많이 읽었대요. 근데 지금은 교회를 안 간대요. 그리고 또 옆에 앉아 계시는, 옆에 서 계시는 분은 어 이제 뭐라 하시는가 하면은 어 며느리도 교회를 다니고 저 사, 손자도 교회 다니고 교회 다니는 가족이더라고. 근데 본인은 교회를 안 간대. 그렇게 이제 그 어 뭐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제 뭐 성경 이야기를 하면 이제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그렇긴 자기는 예수를 안 믿고 있는데 하여튼 그 두 분이 앉아 계시는 그 분도 어 하나님 택한 백성이더라. 그래서 이제 그분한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말하고 제가 예수 하나님의 그 능력과 권세로 확 그냥 그 부정적인 그 어, 불신자의 그 속에 들어간 악한 누르고 제가 간절히 기도해드리면서 구원받으라고 하니까 영접 기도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전도지를 보고 또 이제 이분 그 어, 며느리하고 가족들이 다 예수를 믿는 가정에 본인만 예수 안 믿는 그 아버님한테 제가 이제 막 물어, 묻더라고 질문을. 그래서 질문을 하고 답을 드리고 아버님 꼭 하나님 믿어야 된다. 언젠가 우리는 언제 떠날지 모르는데 천국과 지옥은 후회하지 마세요. 확실히 있다고 이러니까 앞에 성경을 많이 읽으신 분이 자꾸 방해를 하는 거예요. 아이고 읽어도 소용없다. 마카, 마태, 마가 뭐 다 자기는 읽었다 읽었다 하면서 예수를 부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버님은 성경을 지식적으로 알고 계시네요. 성경은 지식적으로 안다고 되는 거 아닙니다. 영적으로 어, 말씀을 깨달아야 된다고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그 아버님 방해를 자꾸 하시길래 제가 더 강하게 이제 이 예, 옆에 계시는 아버님한테는 이제 계속 제가 뭐 그분을 조금 멀리 하면서 계속 이야기를 해가지고 결국은 예, 강권해서 영접을 했습니다. 예, 그런 동안에 이제 우리 선교사님이 오셔서 이제 주위에 있는 분한테 전도지를 주고, 예, 그래서 버스 타고 갔어요. 근데 어머님을 만나니까 너무 밝으신 거예요. 너무 밝으신 거예요. 어, 칠십구 세라 하시는데 너무 밝으셔요. 우리 엄마는 지금 구십일 세인데 에, 다리가 불편해가지고 걸어 다니는 걸 못합니다. 집안에서만 왔다 갔다 하지. 그래서 교회를 갈 때는 사모님이 모시러 와서 어, 또 예배 드리고 또 모시다 드리는 그런 예, 상황이거든요. 근데 늘 제가 이제 우리 엄마의 기도는 어, 이 땅에 살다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한 손 들어주시고 다 가정이 주 안에 하나, 주 안에서 하나 되어서 모이기를 힘쓰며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다가 주님이 부르시는 날에는 자는 잠에 주님 만날 수 있도록 그 기도를 계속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제 그, 어, 우리 선교사님 아버님이 그냥 자는 잠에 주님을 만났어요. 계속 옆에서 계속 말씀 읽어드리고 찬양하고 계속 하셨대요. 어머니 믿음이 대단하시더라고. 젊을 때는 예, 주일학교 교사도 하시고 일찍 예수를 믿었더라고. 어떻게 그때 당시에 그렇게 예수를 일찍 믿으시는지. 그리고 가족도 구원 많이 하시고 친척도 구원하시고 자녀들도 다 주 안에서 하나 되고, 어, 딸, 큰 딸은 전도사, 작은 딸은 선교사. 어, 선교사님은 제가 개척할 때 우리 교회에서 파송한 선교사고.
하여튼 그랬는데 어, 막내 아들이 이제 세례까지 받아주면 지금 조금 방황한다고 이제 이렇게 해서 다시 이제 예, 교회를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인데 아마 빨리 돌아올 것 같아요. 이제 교회 간다 했으니까 엄마가 어머니가 이제 예, 그 아버님 돌아가시고 난 뒤에 이전에 다녔던 아버님하고 같이 다녔던 교회를 한 번씩 이제 예, 갈 때 이제 모시다 드린다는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어, 제가 예배를 준비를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을 준비를 해갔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예, 나 여호와가 응답하리라. 하여튼 저기 이 말씀을 제가 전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말씀 하기 전에 예배 드릴 때 찬양을 특히 했어요. 찬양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어머니에게 이제 이제는 어머니 어 이제 너무 자유롭잖아요. 아버님도 안 계시고 시간이 너무 많잖아요. 제가 이제 우리 엄마 어 이제 그 이야기를 하면서 엄마가 아버님 돌아가시고 우리 아버지 돌아가시고 한 이십 년, 이십이 년 정도 혼자 사시면서 신앙생활을 지금까지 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엄마가 혼자서 주님 만날 때까지는 좀 외로움도 있었고 우울증도 왔었고 한데 어쨌든 믿음으로 견디고 견디고 견디셔서 두 분이 사시다가 혼자 되면 많이 외롭잖아요. 또 더구나 산골에 계시니까. 근데도 그것을 믿음으로 이겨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깨달아서 말씀도 적고 또 예배드리고 하면은 또 그 저 뭐야 주보에 또 일찍 가시같이 그 말씀 읽고 또 그 목사님은 주보에다가 또 그날 말씀을 또 풀이를 해놓은 거예요. 그걸 읽고 예배 드리고 이러고 하던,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리 동생이 가서 이제 같이 살게 되니까 작년인가 재작년 같이 갔는데 어, 우리 친척 언니한테 그러더라고요. 혼자 살 때가 천국이라고. 네, 그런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그런 이야기 해드렸어요. 어머니, 이제 혼자서 나와 하나님과 정말 뜨겁게 만날 수 있는, 방해받는 존재가 없고 만날 수 있는 너무너무 귀한 시간이다. 이렇게 어머니 전도를 열심히 이제 하면 너무 좋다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해요. 벌써 어머니가 젊을 때부터 전도를 많이 했는데다가 그냥 아버님 가시고 난 뒤에는 전도지를 들고 막 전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제가 기도를 해드리는데 하나님께서 직접 임명한 전도사라는 기도가 졸졸 나왔어요. 그래서 어머니 이제는 여기서도 전도하고 또 이제 우리 선교사님하고 외국 갈 때도 같이 따라, 어머니는 그렇게 따라다닐 수 있는 그런 육체더라고요. 건강하시고 다리도 가볍고 몸도 날씬하시고 그래서 그렇게 기도를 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선교사님이 그 전도지를 천장을 갖고 갖다 드리, 드리니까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하나님이 예, 정말 하나님을 예, 앙망하는 자, 주 여호와를 부르고 신앙생활하는 자에게는 이렇게 자는 잠에 주님 만날 수 있는 그런 복을 주시고, 또 남은 그 어머님은 또 전도사로 어, 연세가 칠십구 세지만 이게 이 땅을 떠날 때까지 복음을 전한 자로 쓰임받게 하는 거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게 우리 소원이잖아요. 근데 그 어, 천국 가신 그 아버님도 살아계실 때는 그렇게 믿음이 좋으시고 어, 교회 봉사도 많이 하시고 전도도 많이 하셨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에, 자는 잠에 주님 만나는 그런 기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 아버님도 살아생기네 주님 뜻대로 살았고, 또 우리 어머니도 말씀을 정말 깨달아가지고 식탁에 바로 식탁에 예, 저 뭐야 성경책을 딱 세워놓고 성경을 읽으시, 읽으시는 분이 집도 너무 깨끗하고 아주 그냥 어 제가 심방을 갔다 오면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예, 그래서 아침에 제가 우리 엄마한테 전화를 해서 어, 엄마한테, 엄마가 이제 지난주에 어제 아래 아래 지난주에 오늘 화요일에 어제 아래 주일날 못 갔어요. 계속 예, 가시다가 왜 그랬나면 몸이 좀 안 좋아서 못 갔대요. 그래서 이제 사모님한테 주보를 갖다 줄래 해가지고 사모님이 예배 드리고 난 뒤 주보를 갖다 주셔서 그것을 읽고 쓰고 예, 예, 공부를 했답니다. 그래서 어, 아침에 기도해 드렸습니다. 우리 엄마도 자는 잠에 주님 만나도록. 이 간증은 제가 못해서 어머니가 귀가 그렇게 썩 좋지 않아요. 어떨 땐 들리고 안 들리니까. 그래서 엄마 꼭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손 들어주시고 주셔서 자녀들하고 함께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다가 주님이 부르시는 날에는 자는 잠에 주님 만나도록 그렇게 기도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죽음의 기도도 중요합니다. 예, 이 땅에 살 동안에도 하나님이 뜻대로 살아야 주님이 주시는 축복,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 기쁨, 소망이 있고 또 영혼 구원에 우리가 이제 그 일을 하다가 천국 가면 또 전도 상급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복을 여러분도 다 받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기도하다가 잠깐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간, 간단한 간증과 예, 기도 제목을 적었습니다.